제 시골에 가 있는 동안 메타 페이스북이 새로운 걸 또 발표했어요. 예, 샘이라는 애예요. 얘가 보면 제일 특징은 세그먼트가 이제 다 나눠준다는 거예요. 이렇게 형태가 하나하나씩 다 읽힌다. 그러니까 보면은 얘 따로 얘 따로 얘 따로 이렇게 막 다 분리돼서 저장할 수 있는 게 요번에 나온 제일 핵심인 것 같은데, 보면 그 디자이너 전문가분들은 막 어썸 막 이러더라고요. <laughs> 근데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냥 사용하는 사람들한테는 막 이렇게까지 분리는 사실 필요 없어가지고 막 엄청 그냥 저한테는 그렇게 땡기진 않는다. 근데 동영상에서 이게 된다? 이거는 또 좀 다른 문제인 거죠. 이거 아키야 제품 이렇게 해가지고 광고 딱딱딱딱 만들면 되게 좋겠다. 약간 이런 생각이 들면서 그러니까 동영상도 이게 됐다, 된다라는 거는 좀 흥미로운 것 같고, 그래서 저는 이게 만약에 어 되게 상용화가 잘 되면 요게 좀 대박일 것 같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투디 이미지, 투디가 이제 쓰리디로 만들어 준다는 거죠. 이렇게 따가지고 이미지가. 요거는 좀 되게 흥미롭다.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 데모를 보면 예를 들어서 이런 물고기가 있으면 뭐야? 알았어. 그럼 얘가 이렇게 선택돼. 이렇게 이 조그만해, 이 조그만해. 이렇게 해서 선택하면 선택돼. 그래서 이게 다 분리돼서 저장이 된다는 거예요. 너무 귀찮잖아요? Everything 있어. 이렇게 다 잡아줘요. 이렇게 다 잡아주고 이 결과물이 어떻게 되냐, 이제 이게 궁금한 거잖아요. 따로따로 이렇게 보면 따로따로 이렇게 물고기들이 다 분리가 돼서 씬 하나하나씩 이렇게 만들 수 있다.